저는 사실은 <laughs> 미국이 이기는 편이 우리나라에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하면 중국과 우리나라의 산업을 봤을 때 이제 중국이 우리나라에서 사갈 게 별로 없어요. 중국의 기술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우리가 팔 수 있는 물건이 점점 적어져 갑니다. 반면 미국은 우리가 만들어서 팔 수 있는 게 아직도 꽤 있어요. 대표적으로 이제 배가 있고 뭐 반도체도 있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미국이 잘 버텨주는 것이 우리한테 이로워요. 그런데 미국이 더 잘 되려면 미국이 미국일 수 있는 특징들을 잘 갖고 나가면 되잖아요. 미국이 절대적인 세계 그 원톱으로서 나설 수 있었던 그 힘은 자유로움과 개방성에서 나왔어요. 항상 미국은 자유의 나라, 개방적인 나라일 때 전 세계에서 가장 유능한 인재들이 모여서 거기서 치고받고 경쟁하면서 꽃을 피운 성과를 가지고 세계에서 가장 강하고 능력 있는 나라가 됐던 겁니다. 그런데 지금의 미국은 어찌 보면 중국의 안 좋은 점들을 막 닮아가는 양상을 보여요. 우리가 중국이 전랑 외교를 한다라는 말을 많이 했잖아요. 싸움하는 늑대처럼 막 물어뜯고 이런 식의 외교. 지금은 오히려 미국이 그런 행태를 보인단 말이죠. 국제사회의 혼란을 일으키는 건 중국이 아니라 미국이다. 우리는 안정적인 대안이야. 이런 태도를 오히려 지금 중국이 취하고 있습니다. 물론 중국의 말을 뭐 다들 곧이곧대로 믿어주는 양상은 아니지만 미국이 좀 지금과 같은 상태를 좀 벗어나서 그 미국이 잘할 수 있는 것을 더 잘함으로써 다시 전 세계인들의 선망의 대상이 되는 게 우리나라에도 더 좋은 상황을 만들어줄 거라는 생각을 해요.